자, 이게 성립할 확률을 생각해라. 이고 동시에 성립을 해야 돼. 그럼 A라는 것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A가 일이라면 성립하는 게 없어. A가 이라면 B는 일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뜻이고 C라는 것도 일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뜻이고, A가 삼이라면 B는 일, 이가 나온다라는 뜻이겠고 C라고 하는 것은 일 하나밖에 안 나온다. A가 사라면 B는 일, 이, 삼, C는 일 하나밖에 없습니다. A가 오라면 B는 일, 이, 삼, 사, C는 이제 일과 이 두 개가 나온다는 뜻이고, A가 육이라면 일, 이, 삼, 사, 오, C는 일 또는 이. 자, 이게 B, A가 결정됨에 따라 B가, B와 C가 동시에 결정이 되기 때문에 한 가지 한 가지니까 요건 없으니까 제끼고, A가 이일 때 한 가지, A가 삼일 땐 두 개, 한 개, 두 가지, 사일 땐 세 가지, 오일 땐 두 가지, 아, 네 가지, 두 가지니까 총 여덟 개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. 열 개를 만듭니다. 열여덟, 이십사. 그러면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분의 스물네 가지라는 뜻이 되겠지. 이, 삼, 삼, 일. 그래서 구분의 일이라는 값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